그 남묘호렌게교가 잔재 왜구들이 대한민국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거든. 자기네 나름대로의 그 토속신앙을 한국에서 자기 살아남기 위해서 의지했던 그런 종교잖아. 남묘호렌게교 그 앞에서 찍었지? 윤석열이. 옛날 더탐사 생기기 전에 내가 마실 거야. 이렇게 이런 느낌이 확 스쳐서 온다는 거는 괜히가 아니니까. 그거 아주 내가 어렸을 때 대단했었어, 문제가. 그거 이상한 거 믿는 종교 있다 그래가지고 나라에서 그거 사이비다 뭐다 이래가지고 윤석열, 김건희가 사이비 종교에 저렇게 빠져있는 건 다 그런 왜구 잔재들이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그 이만희라고는 관련 안 됐겠어? 다 그 토착 왜구들의 그 수법들이 거기에 아주 고스란히 담겨 있는 거지. 그래서 그 신천지가 일본에서도 그리고 또, 어, 문선명교가 일본에서도 그렇게 빨리 퍼져나갔잖아. 참 이상하다. 우리나라 교주 거를 어떻게 일본 사람들이 이렇게 빠르게 한국에서보다도 더 크게 번성해서 이렇게 가는가. 그거 너무 무섭잖아. 그 아베 죽인 그 사람은 누구, 무슨 종교야? 아베가 뭐하고 관계가 돼가지고 그 자기 엄마가 몽땅 다 갖다 바치는 그런 거 다 연결이 일본 잔재 왜구들과 연결이 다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쪽으로 가서 그렇게 잘 퍼지는 거였지. 우리나라에 남아있던 일본인들은 그런 사이비 종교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신분 세탁하고 재산을 감추고 그러면서 자기네들의 살 길을 찾아냈던 거지. 그 속에 무진장 많을 것이다. 자기네들이 믿을 수 있는 거는 그런 데밖에 없잖아. 제대로 된 그런 기독교는 쉽지가 않거든. 오히려 역사적으로 숨기고 싶은 사실을 파고 들어가서 그런 사이비 종교들이 협박하고 그러면서 끌어들여서 내가 보호해준다 그러면서 신도들을 모았을지도 모르지. 안 그러겠어? 그런 사람들이 한국에 남은 일본 잔재들이 기댈 곳을 마련해주면 오죽 좋겠어? 그래가지고 저렇게 커진 것이지 않을까. 다 퍼뜨리고. 다들 그렇게 외로운 사람들은 자기 뿌리가 흔들리는 사람들은 이상한 종교에 빠지는 거야. 근데 그 이상한 종교와 진짜 믿음을 전파하는 진짜 기독교와 어떻게 다른 줄 알아? 그 구분하는 방법.
너무 잘해준다야. 너무 친절하다야. 사이비들은 지나칠 정도로, 지나칠 정도로 잘해주고 아주 은근하게 진짜 자기를 걱정해주고 자기 인생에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따뜻함을 베풀어준다고. 못 빠져나가지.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사랑을 받아보는 그 사람들이 그걸 어떻게 거기에서 도망가? 그걸 노리는 거야. 근데 진짜 기독교는 뭐야? 너는 죄인이고 우선 야단부터 맞는 거잖아. 참회해, 회개해. 그건 못 견디지. 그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알겠지? 시작부터 다르지. 그래서 사이비 종교에 빠지는 사람들은, 전광훈을 따르는 사이비는 어떤 사람들이 따르느냐? 사회의 약자들이잖아. 사회의 약자들이 자기는 입이 있어도 말을 아무 말도 못하는데 전광훈이 욕설을 퍼부어가며 자기네들 말 대, 말을 대신해 주잖아. 입이 돼주잖아. 그들은 또 다른 약자들이지. 그들은 외로움이라는 거하고 또 다른 분노로 사회에 소외됐던 사람들이잖아. 그거를 건드려주면 그건 또 다른 수법인 거지. 우리나라 사람들이 왜 그렇게 그런 데 이상한 데에 빠지는가. 그게 뭐에 있다고 생각해? 그게 갈라치기에 있는 거야. 저들의 수법이 갈라치기지? 사람들을 너는 이 편이고 너는 저 편이야 라고 갈라쳐서 왕따시키고 소외당하게 만들고, 그러고는 외로움에 어느 구석에 웅크리고 있을 때 슬그머니 유혹해서 손 벌려서 데리고 가는 거야. 그런 것이 지금 국힘당이 하는 짓이거든. 아주 나쁜 거야. 그게 학폭 왕따 시켜가지고 학교에서 애들 그렇게 하는 거하고 똑같아. 깡패 정치야, 깡패 정치. 그 일본의 깡패 정치가 오야봉 세워가지고 하던 거 그게 다 넘어온 거잖아. 그거 되게 무서운 거라고. 사람을 구스르고 밥 주고 강아지 다루듯이 훈련시켜서 뭐 하나 하면은 먹이 하나 딱 주고 이런 식으로 그들은 사람들을 다루는 법을 알아. 개돼지를 다루는 법을 아는 거지. 사람이 아니라. 그래서 자기네들 입으로도 그러잖아. 맨날 저들은 개돼지다.
그래서 자기가 알든 모르든 그들 속에는 일본인의 피가 흐르고 있다. 그런 사람들이 벌리고 있는 더럽고 치사하고 그러면서 간사한 어, 상황에 놓여 있는 거야. 그들의 간사함을 우리는 봤잖아. 김기현의 얼굴에서. 그 이번에 전광훈한테 갔던 사람, 김재원, 이런 사람들의 그 얼굴 봐봐. 아주 얍삽한 비굴한 일본인의 얼굴이 거기 있지. 그대로 보이지? 그런 사람들이 발붙이고 살아남을 곳이 그 국힘당 쪽이야. 그 정치판이야. 그거를 잘 생각하고 그 속에 발 잘못 들여놨네. 이거 어이쿠 하는 사람들은 빨리 나오면 돼. 더 늦기 전에 빨리 나와야지. 국힘들이, 국힘당원들이 너무 오래 간을 봤어. 오랫동안 혹시 그래도 이러면서 긴가민가 너무 오랫동안 미적거렸던 거야. 이렇게까지 대놓고 김기현을 내세워가며 윤석열의 사당화를 그렇게 추진을 했는데도 사이비 종교에 빠져들듯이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그렇게 당하고 있는 거잖아. 그것 똑같아요. 사람들이 자기도 모르게 사이비 종교의 핵심 인물이 돼가지고 오히려 사이비 교주를 돕는 거하고 똑같아. 뭐가 달라? 윤석열이 지금 교주나 마찬가지잖아. 정말 공부한 사람들이 자기네들이 지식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할 짓이 아니지. 요즘 국힘당 패널들이 나와서 하는 말 들어보면은 아이고 딱해라 할 말 없겠다. 저기서 뭔 말 할고 입을 열어도 정말 민망하고 그 입을 열고 뭔가 그래도 저쪽에 좀 두고 봐라. 뭔가 하려고 하는 것이다. 너무 서둘러서 판단 말어라. 이렇게 말하는 그들의 마음은 오죽할꼬. 자기 먼저 도망가고 싶어서 지금 엉덩이가 들썩들썩 할 거야. 자기네들은 알아요. 뭐가 어떻게 벌어지는지 사실은.